안녕하세요. 교정의 신 리샘티비의 마스코트 친절한 리샘씨입니다. 오늘은 안면비대칭의 진단과 평가에서 X-ray라는 툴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X-ray와 씨티는 우리가 육안으로 볼 수 없는 뼈의 상태를 직접 체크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안면비대칭을 정확히 진단하는 데 있어 사실을 왜곡하는 변수도 존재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뼈 길이의 왜곡입니다. 치과에서 X-ray를 찍어봤는데 양쪽 턱의 길이가 달라 양악수술을 해야 한다고 하는데 뼈의 길이가 달라도 비대칭 교정의 효과가 있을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양쪽 턱의 길이가 같은 해골 모양의 턱을 한쪽으로 틀어지게 하고 그 상태에서 사진을 찍으면 당연히 틀어진 쪽의 길이는 짧고 반대쪽은 길게 나옵니다. 이 상태를 양쪽 턱 길이가 다르다 라고 단정 지을 수 있을까요? 턱 비대칭 진단 시 가장 먼저 확인할 것은 양쪽 턱의 길이가 아니라 턱의 중심이 한쪽으로 틀어져 있는지의 여부입니다. 턱의 중심이 틀어져 있는 분이 X-ray를 찍으면 누구나 양쪽 턱의 길이가 다르게 나오는데 이것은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는 왜곡된 변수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반드시 고려하여 안면 비대칭을 진단해야 합니다. 두 번째, 뼈 모양의 왜곡입니다. 이분은 턱이 현재 사진상 우측으로 틀어지면서 동시에 좌측으로 회전된 양상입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X-ray를 촬영하면 이와 같이 사진상 우측으로 중심이 틀어진 것은 보이지만 회전의 여부는 명확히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우측 턱이 옆으로 더 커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X-ray만 가지고 진단을 받은 분들은 이쪽 턱을 수술을 통해 잘라내야 한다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투디 사진이나 씨티 사진을 보면 뼈가 회전되면서 턱이 커 보이는 상태라는 것이 확인 가능합니다. 교정을 통해 턱의 좌우 변이와 회전이 개선되니 엑스레이 상에서도 벌어지고 튀어나왔던 턱의 모양도 많이 개선된 것이 확인됩니다. 즉, 엑스레이는 뼈만 보이는 투디 사진이기 때문에 뼈의 좌우 변이는 확인이 가능하나 전후 회전이 있는 안면 비대칭에 있어서는 뼈 모양과 길이의 왜곡을 반드시 유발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촬영하면서도 저희가 애를 먹었던 부분인데요. 엑스레이 촬영을 할 때 스틱을 물고 턱을 턱받침에 괴어 머리 위치를 잡아놓고 촬영하더라도 헤드 포지션의 변수를 완벽히 제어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또한 사례자분들이 비대칭 교정과 함께 거북목 교정을 함께 받으셔서 경추 위치가 개선된 것도 아이러니하지만 안면뼈 경과 체크에 있어서는 변수로 작용했습니다. 교정 전후 촬영 시 머리 위치가 영 점 일 밀리미터라도 달라지면 뼈 모양과 크기, 길이는 완전히 달라 보이기 때문에 이 문제가 엑스레이를 통한 비대칭 교정 결과 비교에 있어서 무시 못할 변수가 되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왜곡과 변수 때문에 엑스레이 촬영본 단독으로 비대칭을 진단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으며 반드시 육안과 투디 사진 진단을 병행해야 한다는 것이 결론입니다. 또한 엑스레이는 뼈의 상대적인 위치에 따른 균형감을 파악하는 데 활용할 수 있지만 활용도와 정확도에 있어서는 씨티가 훨씬 유의미합니다. 물론 촬영 비용은 씨티가 훨씬 비싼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씨티 촬영을 통한 안면비대칭의 진단에 대해 알아보고요. 이를 바탕으로 리샘한의원 안면비대칭 교정 효과에 대해 엑스레이와 씨티 촬영본을 가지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